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 확인할 차량은 제네시스BH 럭셔리 브이아이피 팩입니다. 비에이치 삼삼공이고요. 연식이 이천구 년 구월에 등록된 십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 앞쪽에 휀다 하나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구독자님께서 구매대행 의뢰를 해주셔서 이 차량을 제가 추천드렸고, 이 차량 하체 상태랑 소모품 상태가 궁금하다 하셔가지고 어, 이 차량을 끌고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도 꼼꼼하게 점검해서 있는 내용을 손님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야 구입을 결정하기가 쉽죠. 자, 그럼 제네시스BH 구매 대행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주십시오. 이 차 점검 좀 해주십시오.
자, 지금 전체 일반적인 소모품 상태는 좋은 편이고요.
네. 네.
보통 다른 제네시스에 비해서 괜찮은 편에 속합니다.
아, 네네.
예, 뭐 벨트, 워터펌프 이런 것도 관리가 돼 있고, 점화 코일, 뭐 블러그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교환이 다 돼 있어요.
네. 음. 네.
뭐 고장이 났던 뭐 마스터 실린더라든지 이런 것도 다 교환이 되어 있고, 뭐 소모품 관리를 어느 정도는 한 차로 보입니다.
네. 네. 어, 다행입니다.
예, 그리고 이리저리 조금씩은 관리를 당연히 하셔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요.
음. 네, 어떤 부분이 있죠?
일단 기본적으로 누유가 좀 있어요. 이게 세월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뭐 그런 프론트 케이스가 요렇게 있는데, 요 큰 판때기가 예, 프론트 케이스인데, 프론트 케이스 요 옆면 요쪽이 잘 누유가 잘 생깁니다.
그죠. 네. 네네. 그렇죠.
예, 엔진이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요 부위가 아무래도 조금씩은 버려져.
음. 네네.
지금 스캐너 쪽에서는 큰 이상은 없습니다. 몇 가지, 몇 가지 조금 오류가 있긴 있는데 조금 세월이 지나면 당연히 올 부분들이고요.
어. 네.
음, 심각하지는 않는데 나중에 좀 고쳐야 될 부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심각한 문제입니까, 그게? 네. 그럼 나중에 그럼 스캐너 상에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습니까? 네.
네네, 설명해 드릴게요. 어쨌든 지금 캘리퍼는 교체가 되어 있고, 안에 패드가 지금 단 일도 없어요.
음. 네. 와.
네, 그래서 차를 구매하실 거라면은 요거는 꼭 필히 교환을 하셔야 될 것이고, 볼 조인트 부분이 있습니다.
<laughs> 예. 네, 있네요.
요, 예, 요 부분이 조금 그리스 누유가 조금 있습니다.
네.
요런 거는 많이 타시면서 이상이 있으면 그때 고쳐서, 고치셔도 안 늦고요.
네.
뒤에 지금 패드도 예, 예, 여기 얘도 교체를 해서 타야 될 거예요.
거의 비슷하네요. 음, 수준이.
소모품이니까 이 팬 자체의 누유도 있지만 위에서 이제 아까 설명드린 연장선상에서 보면은 요 부위, 요 부위가 이제 이 프론트 케이스 경계 부분인데요.
네네. 네. 그쵸.
예, 요 부분에서 이제 누유가 시작이 돼요. 차를 구매하시면 깔끔하게 수리해서 타는 게 맞으니까 기본적으로 이 프론트 케이스와 오일, 오일팬하고 같이 작업을 하셔야 될 것이고, 또 누유 관련은 요 부분이 이제 일단은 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네. 네. 음, 네. 아.
예, 깔끔할 것인데 프론트 케이스를 열었을 때 뭐 체인이라든지 가이드라든지 tensioner라든지 이런 게 안 좋으면 같이 병행해서 작업하면 될 것인데, 이제 물론 견적은 조금 더 나올 겁니다.
네. 그쵸. 음. 네네. 아, 그렇죠.
좀 가슴 아프지만, 어, 그리고 뭐 미션 누유라든지 어, 그런 거는 전혀 없어요.
<laughs> 네.
대, 뒤에 뭐 대우라든지 물론 조금 오래돼가지고 조금 녹이 슬고 이런 부분들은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음.
카메라 잡히, 잡히, 뭐 잡히죠.
네네, 다 보입니다.
예, 예, 예. 녹이 좀 슬긴 했지만 이런 거는 알아야 될 부분이에요.
네.
차가 조금 연식이 많고 노후화되는 거니까.
음. 그쵸.
바디 부식이 없으니까 바디가 깨끗하거든요.
어, 다행입니다, 그래도. 네.
그래서 뭐 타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네네.
요런, 요 부식류라든지 요런 것들이 이제 노후함에 있어서 나중에 소음이 발생할 수도 있고 교체가 가미돼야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그쵸. 음.
요런 것들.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예, 예, 예. 조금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합니다.
어, 네네.
예, 예. 차 자체로만 봤을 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당장에 그냥 타고 다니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어, 해줄 수 있는 거는 이제 앞에, 어, 그것만.
음, 음. 누유 부분과 이제 브레이크 계통 그쪽 해주시고, 예, 그렇게만, 예, 예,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맞죠. 그것만 관리해서.
그리고 차 내려가지고 스캐너 부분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어, 네네. 네. 알겠습니다.
어차피 차값이 좀 싼 편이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나머지 남은 부분은 투자 충분히 할 만하죠.
그렇죠. 어,
예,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어, 다행이네. <laughs> 이거 있고 저거 갈아야 되고 뭐 이렇게 있으면.
아, 그러면 볼 필요가 없죠.
그렇죠.
자, 이제 연장선상에 다시 해봅시다.
네. 네.
자, 지금 고장 전체에 대한 진단이에요.
음. 네.
코드가 한 마흔 몇 개가 되는데 지금 빨간 것만 보면 됩니다.
음. 네.
빨간 거 지금 파워 스티어링 하나, 그리고 멀티미디어 쪽에 하나, 지금 두 개, 세 개.
네. 음. 네.
네, 여기 다예요.
어.
자, 근데 이제 빨간 걸 한번 봅시다.
네.
안에 뭐가 있는지. 보면 이씨유 하드웨어 이상 있죠.
네네.
크게 문제라고 볼 수는 없는 게 차가 정상적으로 운행이 되고 있고 엔진도 큰 소음 없이 잘 돌아가고 있다는 건데, 진짜 하드웨어 이상인 것 같으면은 애가 막 이상하게 막 변수가 돼야 될 텐데 그런 건 아니에요.
그쵸. 네네. 어. 그쵸. 음.
이 C 코드라는 게 이게 참 어려운 게, 이게 정말 어려워요. 이게 못 찾, 못 찾으면은 결국에는 지금 같은 경우 이씨유 하드웨어 이상이잖아요.
음.
이씨유로 교체를 하고 뭐 이렇게 이런 게 돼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차가 정상적인 상황이고 코드는 띄운 상황이고 이 부분이 정말 어려워요.
어. 네. 음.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판단내기가 정말 어려워요. 진짜 차주가 실차를 소유하고 있고 이런 코드가 나왔다. 난 찝찝해서 못 살겠다. 그러면 이씨유 교체하고 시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예, 근데 이씨유 교체가 뭐, 뭐 십만 원, 이십만 원에 대한 비용도 아니고 코딩도 해야 될 것이고, 거기에 대한 또 안 됐을 때에 대한 그 대비는 또 어떻게 할 것이며, 요런 게 있으니까 조금 머리 아픈 코드예요.
어, 비싸죠. 네. 음. 네.
이씨유 하드웨어.
요거는 참고해서 구입을 결정하시면 되겠네요.
예, 예, 예. 참고하시고, 그리고 멀티미디어 쪽에는 멀티미디어 캔 응답 없음.
음. 네.
요런 거는 통신 오류입니다.
어.
지금 보면 코드, 코드가 U 코드예요.
네.
U 코드. U 코드가 통신 코드거든요.
네네.
요런 것은 통신이 정말 광속으로 통신 됐다 됐다 이렇게 하는 건데, 순간순간 중간에 뭐 커트가 된다든지 혹은 진짜 통신이 안 된다든지 그런 상황에서 나는 거고, 지금 고장난데 과거를 띄우지만 지금 사실 한번 싹 다 소거한 상황에서 다시 띄운 거예요.
네네. 어. 네. 음. 네. 어.
캔 통신을 하다 보니까 이건 조금 어려운 문제예요.
음.
U 코드가 정말 정말 정비사를 찾기 어려운 코드가 U 코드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가장 간단한 방법은 다 바꾼다.
응. 아, 네.
다 바꾼다.
네.
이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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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작동이 정상으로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역시도 또 하나 코드 돼 있는데, 얘 역시 U코드예요.
그렇죠. 예.
전압, 저전압 검출이라는 게 어디서 전압 검출, 얘는 힌트만 줄 뿐이지, 힌트도 아주, 아주 작은 힌트를 줄 뿐이지, 큰 힌트를 주질 않아요.
그렇죠.
아, 요건, 그렇죠.
어딘가에 전압이 약하다. 어.
이 차에 깔린 배선만 해도 수천 개가 깔려 있는데, 비에이치 모델 중에 U코드 없는 차는 사실 없다고 보거든요.
그렇죠. 어, 네네.
C코드나 없다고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충분히 안고 탈 수도 있지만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여지는 있다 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 네.
예, 이씨유 이 얘가 제일 사실 저로서는 제 차라면 제일 조금 뭔가 좀 찝찝한 부분인데, 파워스티어링 크게 문제가 생긴 경우 아직 본 적은 없습니다.
음. 그렇죠. 어.
없어서.
네.
근데 이 이씨유 하드웨어 이상이 만약에 이 엔진 쪽에서 이걸 띄웠다라면은 좀 뭔가 좀, 좀 심란하게 좀 더 깊게 한번 생각해 볼 문제긴 한데, power steering 쪽에서 얘가 얘를 띄웠다는 거죠.
네. 음, 음. 음. 그렇죠. 엔진이 아니고, 네네.
엔진 제어 쪽이 아니고, 엔진 제어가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뭐 놔둬 볼 만은 합니다.
음. 오케이.
예, 엔진 쪽에 누유라든지 이런 거 세월이 지남에 따라서 당연히 오는 거니까 그런 거 뭐 수리하시면 될 것 같고, 예, 조금 조금씩 고쳐 타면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수리하면서. 음.
일단 차값이 싸니까, 예, 충분히 메리트는 있다고 봅니다.
어. 그렇죠. 알겠습니다, 사장님.
여기까지입니다.
음, 요거 디자인 커버 깨진 것도 찍어 갈게요.
아, 디자인 커버는 보기 싫으면 교체하면 되고요.
<laughs> 네. 소리가 많이 날까요?
소리는 관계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잡히는 부분이 지금 이 잡히는 부분이 다 있기 때문에 덮어놨잖아요.
음. 아. 네네. 네.
열이 이 안에서 맴돕니다.
아.
이게 명칭이 뭐예요? 디자인 커버잖아요.
그렇죠. 디자인만.
말 그대로 디자인이에요. 이쁘게 하기 위해서.
근데 방음이나 이런 스펀지로 흡음 효과도 조금 있죠.
예. 아, 약간은 있는데 크게, 크게 가진 않아요.
별. 그 엔진 냉각에 더 도움이 된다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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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자, 차량 점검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제가 어제도 월요일에도 제네시스를 받고 오늘 수요일인데 이번에도 제네시스를 받네요. 금액 차는 육백만 원 <laughs> 차이 나는 차량인데 다른 부분에 누유가 있고 또 프론트 케이스까지 누유가 있다면 당연히 다른 매물을 보시는 게 좋은데, 이번에는 어, 다른 부분 정비가 너무 잘 돼 있고 관리도 꾸준히 잘 받은 차량이라서 어, 프론트 케이스 누유만 잡으면 문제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무사 통과 됐던 차량입니다. 자, 어, 이제 실내 외관 상태 설명드리고 제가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외관을 좀 꾸미면서 탔던 젊은 분이 운행했던 차량 같습니다. 캘리퍼도 브렘보 캘리퍼를 장착해 두었네요. 휠도 마찬가지. 어, 지금 외관에는 큰 흠집이나 어, 도색이 필요한 부분은 없는 것 같고요. 뒤쪽도 마찬가지네요. 자, 뒤쪽 트렁크 안쪽 볼게요.
아, 밑에 글씨를 삼팔공으로 바꿔두었습니다. 원래는 삼삼공 럭셔리 프리미엄. 자, 저희 뒷부분까지 확인을 해볼게요. 음, 여기 실리콘이 더럽다고 해서 교환된 건 아니고요. 실리콘 아랫부분도 다 자기 겁니다. 뒤에까지도. 음. 자, 뒤쪽에는 전혀 교환된 부위가 없고요. 곰팡이나 녹슬었던 부위도 없습니다. 요쪽에는 원래라면 리페어 키트이 들어있었죠. 타이어 리페어 키트은 없네요. 타이어 수리 키트인데요. 원래 돼 있던 건데 없고요. 자, 뒤쪽에는 우선은 괜찮아요, 지금. 자, 안쪽 한번 볼까요? 네, 지금 볼 수 있는 부분까지는 최대한 보는데 뒤쪽에 사고 흔적이나 침수됐던 어, 흔적은 찾아볼 수가 없네요. 깔끔합니다. 운전석 쪽도 마찬가지로 문콕은 하나 정도, 미세하게 하나 정도 있고요. 이쪽에, 이쪽이네요. 이렇게 하나 정도 있고 나머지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외관 상태 확인을 마쳤고요. 어, 타이어 상태. 자, 타이어는 십구 인치 타이어고요. 어, 만들어진 날짜가 이천십칠 년 말에 만들어졌네요. 이천십팔 년 초에 꼽았으니까 타이어는 한 일 년 반 정도? 어, 일 년 반 정도밖에 지나지 않은 타이어가 꼽혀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좋고요. 안쪽 가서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메모리 시트가 되어 있으니까 시동 걸면은 핸들이랑 시트가 움직이겠죠? 네, 됐고요. 핸들 정렬하고, 자, 주행거리는 십육만 육천백칠십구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실내 디자인 보니까 이게 제가 월요일날 점검했던, 그러니까 어저께 영상으로 올렸던, 어, 흰색 제네시스와 완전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어, 천연 가죽 감싸기라고 해서 이렇게 센터 fascia랑 도어 트림 이렇게 천연 가죽으로 감싸져 있습니다. 감싸져 있지 않은 일반 모델들은 그냥 우드 그레인으로 돼 있어요. 좀 밝은 색, 약간 노티가 난다는 느낌이 드는데 이거는 굉장히 세련되고 깔끔합니다. 자, 그렇구요. 아, 이걸로 다 돼 있어요. <laughs> 자, 그렇구요. 어, 이 차량은, 자, 우선 아까 메모리 시트 보셨죠? 메모리 시스템 돼 있고, 어, 스티어링 휠 포지션과 시트 포지션, 이렇게, 네, 시트 포지션을 자신의 포지션에 맞게끔 설정해 놓으시고요. 세트 눌리시고 일 번 이렇게 하면은 일 번에 지금 포지션이 저장되는 거죠. 간단합니다. 눌러시면 일 번으로 바뀌는 거죠. 자, 뒷유리 전동 커튼은 작동 상태 볼까요? 네, 좋고요.
음, 잘 되고 있습니다.
블루투스입니다.
음성인식 기능 되어 있고요. 옆쪽에는 cruise control 되어 있습니다. 일반 cruise control이고요. 이게 아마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은 나중에 들어갈 겁니다. 자, 뒤쪽에는 음, auto light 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는 auto wiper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center fascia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되어 있는데 디아이에스가 장착된 순정 내비게이션입니다. 예전에 십일 년식인 여기에 블루링크가 아마 장착이 되어 있을 건데 블루링크는 안 되고요. 자, 블루링크가 장착된 하이패스 되어 있고요. 이씨엠 룸미러 기능도 있습니다. 뒤쪽에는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네, 블랙박스는 이 채널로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center fascia로 내려오면 오디오 시스템 되어 있는데 디브이디, 뭐 렉시콘, 씨디 changer 여섯 개까지 씨디가 들어가네요. 자, 이 차량은 좀 특이하게 에코스 기어봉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똑같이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게 뭐 일반적으로 다 똑같아요. 근데 옆에 눌리시면 이게 혼입니다. 빵빵 할 때 혼. 그렇죠. 자, 이거는 깜빡이에요. P 눌리시면 깜빡입니다. 깜빡 깜빡. 자, 이렇게 개조를 하는 이유는 예뻐서. 자, 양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만 있고 통풍 시트 없습니다. 아마 이래서 럭셔리 브이아이피 팩이 아니라는 의문이 강하게 드는데, 또 가죽 감싼 거 보면 또 럭셔리 브이아이피 팩이고, 이때 당시에 프로모션으로 다른 어떤 뭐 에디션이 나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럭셔리 등급은 맞지만 브이아이피 팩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cluster ionizer랑 전방 센서, 전방 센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쪽엔 디아이에스 나오는데 디아이에스 jog dial도 예, 잘 먹히고요. 음, map 돼 있고 디엠비 네, 잘 작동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jog dial도. 럭셔리 브이아이피 등급에는 어저께 보셨던 것처럼 전자식 parking brake가 되고요. 엘에스디도 됩니다. 그, 또 제일 중요한 게 이 계기판에 슈퍼비전 계기판은 맞지만 컬러 계기판이 아닙니다. 그래서 엘에스디가 안 먹고 있고요. 네, 에코 시스템이랑 뭐 전방 카메라 이런 것도 다 안 먹, 안 먹어요 지금. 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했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전자식 parking brake가 없다는 것도 좀 그렇고요. 자, 뒷좌석에 탔습니다. 자, 바닥 매트는 이렇게 코일 매트로 되어 있는데 색깔이 약간 좀 촌스럽죠? 자, 그렇게 되어 있고, 어, 뒷좌석도 마찬가지 가죽 감싸기로 잘 감싸져 있고요. 음. 자, 어저께 봤던 제네시스랑은 뒷좌석 편의상 옵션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그냥 열선 시트, 삼 단 조절 열선 시트만 있고 오디오 컨트롤러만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빠져 있는데요. 아마 사제로 장착을 해 두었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그, 이 가다가 딱 안 맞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브이아이피 팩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가죽 감싸기를 어떻게 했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어요. 자, 원래 뒷좌석의 브이아이피 팩들은 브이아이피 시스템을 위해서 전동 컨트롤러가 있죠. 요, 요쪽에. 그 다음에 뒷좌석 이 뭐지 이거? 이거 뭡니까 이거? 네. 자, 뒷좌석도 육 대 사 분할 시트, 전동 시트가 됩니다. 근데 얘는 전동 시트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가운데에는 뒷유리 커튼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죠. 이런 거 빠진 걸로 봐서는 우리 일반 럭셔리 등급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 근데 가죽 감싸는 걸 어떻게 했지? 충분히 괜찮은 차량입니다. 또 왜 그러냐면 엔진이랑 미션 상태가 다른 차량에 비해서 굉장히 좋다 하셨습니다. 정비사님께서 지금 만나본 제네시스 중에서는 그렇다 하셔가지고, 다른 게 나쁘고 엔진 오일도 누유가 있으면 이, 이 매물은 바로 패스 했을 건데, 엔진 상태나 나머지 부분이 좋았기 때문에 이 차량도 좋다고 느껴지셨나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네시스 차량 확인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옆에 알림 설정하는 거 나와 있으니까 꼭 종 모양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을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제네시스, 그랜저 에이치지, 요즘 이 차량들을 좀 많이 리뷰하는 것 같아요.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산타페가 단연 일 등이고요. 자, 그런, 어, 궁금한 차량이 있으면 차파는 최부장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차를 몇 대 추천드리고, 혹시 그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면 오늘처럼 이런 과정을 통해서 차량 확인해 드립니다. 물론 영상을, 어, 유튜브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구독하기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차파는 최부장은 퇴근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